대한적십자사 동대문지구협의회가 적십자 가족의 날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행사를 통해 회원들은 서로를 격려하며 다가오는 2015년에도 지역사회 복지 증진을 위해 더욱 노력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김병태 기자입니다.
동대문구청 다목적 강당에서 열린 제9회 동대문구 적십자 가족의 날 행사. 행사에는 지역 국회의원을 비롯해 동대문구 유덕열 구청장과 동대문구의회 오세찬 부의장, 동대문구 의원 등 내외빈을 비롯해 협의회 회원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행사에서는 한 해 동안 지역 곳곳에서 묵묵히 봉사를 실천하며 적십자 인도주의 운동에 참여하고 고난경감과 복지 증진에 기여한 32명 회원들의 노고를 치하하기 위한 표창장이 수여됐습니다. 대한적십자사 동대문지구협의회 강영임 회장은 한 해 동안 지역 내 소외된 이웃들에게 봉사를 실천해온 회원들에게 감사를 전하면서 헌신과 봉사의 마음이 동대문구 전 지역으로 확산되길 바랐습니다.
어려운 분들의 말벗이 되고 아픔이 있는 곳이면 찾아가 심리적 도움도 해드리는 노란 천사 적십자 봉사원. 어두운 곳이면 빛이 되어드리며 늘 웃는 얼굴로 봉사하시는 우리 봉사님들 고맙습니다. 그리고 존경합니다.
또 강 회장은 새해에도 올해처럼 아낌없는 봉사정신으로 복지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촛불이 자신을 녹여야 환한 빛을 내듯이 2015년에도 동대문구의 환한 빛과 향기를 뿌리며 열심히 봉사하는 봉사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역 소외계층들에게 희망이 돼준 대한적십자사 동대문지구협의회. 회원들은 한 해 동안 지역을 위해 열심히 봉사한 영상을 시청하면서 앞으로도 지역 내 소외된 이웃을 위해 헌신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CMB 뉴스톡 김병태입니다.